선진 정책은 잘했다고 했지만 그에 따른 또 정책들도 수반돼야 된다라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네.
김대중 대통령의 정치적 고향이자 호남 정치 일 번지 우리 목포에서는 박지원 실장을 어떻게 평가하고 있을까요? 지금 함께 시민들의 목소리 들어보시죠.
어, 박지원 하면 떠오르는 이미지가 어떤 이미지일까요?
일단 나이가 많으신 정치인이신데 되게 노련한 경험이 있으시다? 그냥 다른 뭐 상황이나 이런 거에 별로 굴하시지 않고 그냥 본인의 소신을 꾸준히 피력하시는 모습이 장점이신 것 같아요.
그 박지원 전 비서실장이 팔십 대인데도 에스엔에스 활동을 되게 많이 하거든요.
네. 아,
그런 거 보면 혹시 어떤 느낌이 드세요?
소통을 열심히 하는구나라고 생각이 듭니다.
젊은이들과 소통하려는 모습이 인상적이긴 한 것 같아요.
어, 일단은 뭐 남북관계 개선이 먼저 떠오르고요. 두 번째는 에, 그, 음, 민주발전에 좀 기여한 부분이 있다. 에, 정치인이 롱런을 할 수 있다는 것은 대중들한테 공감을 받고 보여줄 수 있는 정책이 현실에 나타났기 때문이라고 보거든요.
어, 바르게 이야기를 잘 하더라고요. 국회에서. 예, 그래서 무슨 목포에 굉장히 덕이 많이 왔다고 봐야죠. 어, 저희들도 굉장히 존경하고 있습니다.
국민을 생각하고 우선 자기 거를 챙길 줄 모른다는 거, 자기 것을 챙길 줄 모른다는 것이 제일 마음에 들었습니다. 이렇게 전라남도에서 이렇게 한년 이렇게 나라를 위해서 일한 줄 알고 선생님 밀어주시고 선생님 가고 장기를 우리가 다 밀어주셨는데 좀 편히 쉬시다가 나라도 좋지만은 좀 좋은 소리 듣고 계시다가 저기 좀 쉬시면 쓰겠어요. 어, 너무 힘들잖아요. 그렇게 나이 드실 때까지 이렇게 힘든 소리를 듣고 계신 것 같아서 안쓰럽습니다.
네, 시민들의 영상 함께 하셨는데 보시니까 소감이 좀 어떠신가요?
저 정도 지지받으면 한 번 더 해볼까?
네, 굉장히 흐뭇하게 보신 것 같습니다.
<laughs> 예, 예,
음,
어, 애정이 느껴, 네.
뭐 제가 특별히 한 일도 없는데 우리 목포 시민들이 저렇게 사랑해주고
네.
예.
음,
또 격려 주신 것에 대해서 굉장히 감사합니다.
네.
예.
이렇게 오랫동안 박지원을 지지하고 아낌없는 사랑을 베풀어준 지지자들도 여전히 많이 계시고 또 방송에서도 여전히 핫한 이슈 메이커로 왕성하게 활동하고 계신데 그 이유는 뭐라고 생각하세요?
예.
거듭 말씀드리지만 나라가 나라답게 가야죠.
예.
지금 이게 나라입니까? 방향이 틀렸다 이거죠. 그래서 저는 윤석열 대통령과 개인적으로 상당한 친분이 있습니다.
음.
그래서 저는 많은 협력을 하려고 했는데 좀 잘못 나가고 있기 때문에 격려를 협력을 하면서도 바르게 갈 수 있는 저의 경험을 말씀해 드리고, 또 우리 민주당이 김대중 민주당으로 돌아가서 내후년 총선 승리와 정권 교체를 반드시 이룩해서 대북 정책의 화해협력의 시대를 여는데 제가 기여할 일이 있으면 몸을 던져서라도
음.
예.
하겠다, 이런 각오이고, 어떤 경우에도 제가 김대중 비서실장답게 행동하겠다, 이걸 약속합니다.
음.
예. 어, 이슈메이커이기도 하지만 아까도 국정원장 얘기를 했잖아요.
음.
문재인 정부 시절 때 국정원장을 지내셨는데 어, 곁에서 보기에 문재인 대통령은 어떤 분이십니까?
문재인 대통령이 제 입을 막으려고 이 년간 국정원장 시켰지 않는가, 이런 생각을 합니다. 저는 사실 이 년간
워낙 많이 알고 계셔서.
예.
국정원장 하면서 선글라스 한번 못 써보고 마스크만 써서 입을 봉하고 살았잖아요.
음. 네. <laughs>
이제 나오니까 또 마스크 벗으니까 <laughs> 말을 하고 있는데,
음.
문재인 대통령은 보면은 굉장히 선한 분이에요.
예.
음.
민주주의와 인권에 대한 신념이 강하고,
음.
예.
특히 그 호남의 발전이 소외됐기 때문에 인사면에서나 예산면에서 꼭 호남을 배려하겠다 하는 의지가 강한가 하면은 이 개혁, 예, 소위 삼 대 권력기관이라고 하는 국정원, 검찰, 경찰 개혁에 앞장서서 소기의 성과를 이루었다.
음. 네.
음.
저는 그렇게 평가를 합니다.
예.
그 질문을 제가 빠뜨렸군요.
예.
나라를 생각하고 또 민주당 정부를 다시 일으키기 위해서 열심히 애쓰신다고 했는데 지금 계속 밖에 계시잖아요.
예.
언제쯤 복당을 계획하고 계신가요?
윤호중 비대위원장 때 복당을 하겠다고 했더니 하라고 그러는데
네. 네.
예.
저한테 민주당 비대위원장 운운하더라고요.
아.
아, 그건 그, 벌써부터 제가 할 때가 아니다. 우상호 비대위원장한테 하니까는 이제 하겠다라고 하는데 또 당대표 뭐 호남을 김대중 세력을 대표해서 이재명 후보한테 대적할 사람은 박지원 원장밖에 없으니까 하십시다 하고 찾아와요.
음. 네.
안 하겠다 했는데 이제 당 대표 전당대회가 끝나면은
음.
음.
복당을 해가지고 어 제가 어 민주당을 위해서 할 일을 하겠다 이런 생각 같습니다.
음.
예.